예, 저 장비가 꺼졌을 때 여기 조이스틱의 M 스위치 눌러도 안 들어온다 그러면은 비상정지 요거 이렇게 돌리면 풀리거든요. 풀리는지 축이 지금 보면은 Y축이 제일 끝으로 가 있지 않습니까? Z도 지금 끝에 돼 있고 X도 끝에 돼 있고, 요거를 이제 밀어요. 이렇게 밀고, 밀면은 조금만 밀면 돼요. 예, 밀었죠. 이렇게 <clears throat> 얘도 밀어주고, 이쪽은 얇아요. 그죠? 예, 요것도 밀어주고 당겨줘야지. 당길 때 이게 안 당기면은 에어가 안 들어오는 거니까 밀지 마시고 에어 공압을 확인을 해야 돼요. Z도 이렇게 밀면은 조금만 밀면 돼요. 예. <clears throat> 만약에 안 밀린다 그러면은 밀지 마시고 그냥 놔두세요. 예. 힘을 줬는데 안 밀린다 그러면 만지지 마시고 전화 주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켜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켜지거든요. 예. 칼립소 재시작하시고, 모터 스위치가 안 들어온다 그러면 저기 있구나. 요거 확인하셔가지고 오버 이상 나오는지, 요걸로 봤을 때는 빨간색이 오버죠. 오버 들어오는지, 여기 안 들어오면 이제 에어 자체가 안 들어오는 거니까. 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칼립소 재시작. 칼립소가 안 닦인다 그러면 Control Alt Delete 눌러서 작업관리자 가셔서 프로세스 VWNT 끝내기, 바로 끊기거든요. 이렇게 해서 다시 시작.
Z축 같은 경우는 밀다가 안 밀리면 너무 힘줘서 밀면은 밀릴 건데, 그러면은 장비가 다치니까 전화를 주시는 게 맞아요. <clears throat> 그죠? <clears throat> 예, 이렇게 해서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예. <clears throat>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은 장비가 연결된 상황입니다. 네. 요 다음에는 눌러줘 가지고 얘가 가지고 있는 게, 지금 얘가 들고 있는 게 마스터거든요. 마스터니까는 손으로 요게 지금 신호등 창에 보면 마스터가 아니죠. 예, 그래서 이거를 마스터 probe로 설정을 해주고 확인해주고. 예. 그래서 신호등하고 실물하고 맞는지, 신호등하고 실물하고 맞는지 이렇게까지 하면은 이제 저희 복구가 완료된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